네, 킹스 캐년 National Park하고 세코야 National Park 지나서 이제 인요 National Park로 들어섭니다. 하이시에라가 끝나간다는 얘기죠. 11,300, 11,500까지 지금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, 코튼우드 패스라는 곳에서, 네, 그쪽에서 화장실하고 campsite하고 뭐 이런 게 있나봐요. 그쪽으로 일단 좀 들어갔다가 다시 진행을 좀 할까 합니다. 바이바이 휘트니, 휘트니 바이바이. 네, 오늘은 148일차, 9월 30일. 그리고 날씨가 맑긴 한데요, 지금 굉장히 추워요. 기온이 상당히 떨어져 있어서 바람이 불면 완전히 칼바람이고 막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론파인으로 들어가면 다시 또 이 10,000피트 넘는 데를 또 들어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케네디 메도우로 그냥 쏠까 합니다. 60마일 조금 안 남았는데 식량도 조금 더 있어서 가능할 것 같긴 해요. 일단 코튼우드 패스 가서 결정을 하려고요. 가볼게요. 아이고 추워라. 네, 여기는 론파인으로 가는 길 초입 trailhead죠. 네, Horseshoe Meadow라는 곳으로 가는 길인데, 네. 아니 이게 무슨 10,000피트 지역에 산으로 둘러싸여가지고 이런 평평한 지대가 다 있네요. 참 희한합니다. 일단 그쪽 trailhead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
하이시에라는 이제 다 지난 것 같네요. 능선이 생김새가 그제 어제랑은 다르죠? 그나저나 오늘 목적지까지 가기 힘들 것 같은데 물이 있는 곳을 찾아야 되겠네요. 아, 오늘도 해가 또 지는군요. 이 동쪽으로 보이는 저쪽은 아마 데스밸리가 있는 쪽인 것 같아요. 위치가 딱 그쪽입니다. 아, 해가 완전히 다 졌는데 그래서 하여튼 더 내려가야 돼요. 오늘도 야간 운행이에요. 아, 가자 가자 가자. 10월 1일 149일차. 안녕하세요. 아, 지난 3일 동안 계속 추웠는데요. 오늘이 제일 추운 것 같아요. 아, 텐트 안에다가 놓고 잔 물도 지금 이 꼬다리가 얼어가지고 네, 물을 잘 못 마시고 있어요.
Nope.
아침에 녹여가지고 가지고 나온 건데도 이러네요. 아, 그나마 살아있습니다. 그래도. 네, 여기는 1500피트, 네, 하이시에라 다 지나고 10,000피트 넘는 마지막 산이에요. 아, 요것만 이제 내려가면 케네디 메도우입니다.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면 5시까지 가야 되는데, 네, 촬영할 시간이 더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맘모스 레이크에서 푹 쉬고 여기까지 지금 9일차 지금 하이시에라 지나서 오는데, 가방이 커진 만큼 음식을 많이 집어넣어서 그랬는지, 예, 아직도 하루치 음식 정도는 남았어요. 어제 처음에 나올 때 가방이 너무 무겁다 했습니다. 그래 다행이죠. 예, 눈도 없었고 날씨가 좋아가지고 그래도 감사하고요. 지난 3일 추웠지만, 예, 기억에 많이 남는 아주 캠핑이 될 것 같아요.
아무튼 오늘은 정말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어제는 밤에 모닥불 좀 오랜만에 피워가지고 몸도 녹이고 했는데, 오늘 아침에 그럴 정신도 없었고, 빨리 와야지 되어서 케네디 메도까지 따뜻한 음식을 좀 가서 먹으려면 5시까지 가야 되거든요. 오늘 30마일 여정이라 어제도 그랬지만 30마일 연속, 이틀 연속 힘듭니다. 그래도 오늘은 내리막이 더 많아요. 좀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다시 좀 가봐야 되겠고요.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직도 영하 날씨라 배터리가 자꾸 방전이 되네요. 오늘 촬영을 더 할 수 있게 되면 좋겠지만 아니면 내일 보는 걸로 할게요. 여기까지요. 하이시에라 만피트 산 안녕. 네, 케네디 메도우스 가는 길입니다. 16마일 정도 이제 남았네요. 8,000피트 정도인데 이쪽은 확실히 사막 기후라 그런지 날씨가 포근해져서 다 벗었습니다. 편하네요. 이거저거 안 걸치고 있으니까. 이 정도만 되면 딱 좋은데 날씨가. 지난 3일 너무 추웠어요. 가서 햄버거를 먹을 수 있을까요? 빨리 가봐야죠. 슝슝. 거의 다 와갑니다. 음식 먹고 싶다. 여긴 햄버거겠지? 닫지 마세요. 오더 들어갑니다. 오더. 아이고야.
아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열었어야 되는데.
Front.
Yeah. Thank you very much.
Okay.
I ran for like 30 miles. Oh my gosh. So do I order here or?
Yeah, order here.
Okay.
And I can go out and cook it for you.
네, 케네디 메도 General Store에 왔고요. 원래 4시까지만 cook을 한다는데 조금 지나서 왔는데 다행히 해줬습니다. 네, 금방 나올 거예요. 아이고 배고파. 점심도 안 먹고 막 뛰어왔더니 힘드네요. 드디어 햄버거가 나왔습니다. 제일 큰 걸로 시켰어요. 배고파가지고. 날씨가 산에만 추웠던 게 아니라 여기도 추웠나봐요. 와셔하고 샤워 그 물이 다 터져가지고 어저께 화씨 15도까지 내려갔었나봐요. 여기도. 오늘 재보급할 거 대강 집어가지고 내일 떠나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먹겠습니다. 맛있겠죠? 어머니 안녕하세요. 어제는 케네디 메도우즈에 도착해서 밥을 잘 먹었고요. 소방관들 저녁 식사를 그쪽에서 해야 됐었나 봐요. 그래서 준비하는 것 때문에 문을 늦게 닫아가지고 맥주 한잔 하면서 TV 보고 따뜻하게 안에 있다가 야영을 했고요. 날씨가 좀 푹해져서 다행이었어요. 물론 뭐 그래도 춥긴 했지만 영하로 떨어지진 않아서 다행이었고요. 오늘 아침에도 그 소방관들 밥을 해준다고 일찍부터 준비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팬케이크 사 먹고 나왔습니다. 원래는 9시에 오픈하는 시간인데 그 전에 준비가 돼서 일찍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여기는 케네디 메도스에서 이제 워커패스, 레이크 이사벨라 도시로 들어갈 수 있는 워커패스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사막 구간이에요. 레이크 이사벨라는 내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케네디 메도스에서 50마일 구간이라. 나중에 또 봐요.